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 어, 날씨는 좋습니다. 바람은 살짝 불어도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봄의 한가운데 온 듯한 자 날씨입니다. 어, 웃동을 하나 벗어야 되나 마나 돼야 하는 그 정도, 완전 겨울 잠바는 벗어도 될 정도의 날씨입니다. 당분간 비가 없다 했죠. 나 날씨만 좋으면 뭘 팔든 문 떼든 쑤시든 찢이든 또 어떻게든 하루 매출을 맞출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을 기점으로 어, 이제 과일 가게도 트렌드가 어, 주무기들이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 사과는 완전 그 맛이 같습니다. 아, 사과 맛이 같다는 것보다 어, 사과가 너무 비싸서 외면을 당하는 그런 느낌이고, 이제 제주도 한라봉도 거의 끝나고 어, 천혜향 어, 막바지 한 일주일 정도 그 본격적으로 오늘 비서실장은 바나나를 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바나나 어, 지난주 주말 가해고원 장터 히트 쳤죠. 바나나 그리고 딸기가 확실히 특 A급 아니면은 어, 적당한 딸기 그런 거는 오후 되면은 어, 품질이 좀 나빠지는 그런 이제 시기가 접어들었습니다. 딸기도 딸리고, 어, 오늘 비서실장은 바나나 수입이죠. 어, 애플 청포도, 그 다음 가지포도, 어, 망고, 요렇게 수입 과일의 비중을 많이 두었습니다. 어, 딸기는 좀 주춤합니다. 아, 딸기 막 적당하게 묵고 가격도 이 시점에 조금 싸야 되는데 딸기 가격이 점차 어, 당분간은 이대로 유지되거나 좋은 거는 어, 안 좋은 거는 천 원 정도 쌀지는 몰라도. 잠시만요. 어서 저 뭐 드릴까요? 이야기만 있어. 예.
아따 시원하다 야. 근데
어, 이제는 수입철입니다. 그나마 다행으로 수입 가지포도, 애플 청포도 어, 조금 저렴한 거래처를 컨택을 해가지고 오늘 시범적으로 어, 가지포도 검은색 어, 블랙 사파이어라죠. 예, 뭐 좀 드릴까요? 애플 청포도 줬어. 이거 이제 청포 많은 거. 아삭아삭하고 당도 잘해. 저는 체리 팔아야 되지만 또 맛있는 거. 자, 블랙 사파이어 애플 청포도 어, 가격이 적당한 업체를 오늘 컨택을 해가지고 어, 애플 청포도 세 박스, 블랙 사파이어 세 박스를 가져와 팔아본 결과 반응은 괜찮다. 어, 그래서 내일 중용을 할 예정이고, 바나나는 약간 노란색, 푸른색 어, 특 A급 음, 바나나와 이제 이제 돌이나 델몬트나 이런 것도 돌 스위티오나 이런 거는 가격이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사이 비쌉니다. 비싸기 때문에 어, 조금 중저가 브랜드에 어, 완숙되기 전 어, 선호하는 거와 완숙된 거는 어, 한 완숙 안 된 게 이만, 정품이 이만 오천 원이 뭐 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그것도 싸게 팔면 어르신들이 요새 어 제가 한 송이 이천 원 파는데 올 한 다섯 박스 정도 팔겠네요. 다섯 박스면은 육십 송이입니다. 어, 이천 원 갖고 살 과일이 없죠. 요새는 또 핵가족이 돼 가지고 작은 카팅 한 송이를 잘 사갑니다. 음, 미기 상품이죠. 그 한 박스 팔아봐야 음, 돈 얼마 안 남지만은 그래도 또 좋은 것도 있어야 되고, 딸기 특자 최고 좋은 거 어, 만 육천 원 팝니다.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또 일 킬로그램 똑같은 알 좀 작은 거 오천 원짜리도 있어야 되고, 바나나 좋은 것도 있어야 되고, 이천 원 주고 사 먹을 것도 있어야 되고, 장사는 그렇습니다. 어, 비서실장이 장사하는 서면 문화로 거리는 어, 조금 전에도 그 육만 이천 원치 사가신 분은 좋은 것만 찾습니다. 돈 안 따집니다. 뭐, 그 간혹, 어, 뭐, 천양, 한라봉, 뭐, 다섯 박스씩 이리 들어 많이 사갑니다. 그런 분들은 돈을 안 따집니다. 어, 그런 분들이 많이 사봤겠죠. 어, 물건은 좋은 거 갖다 놨습니다. 그러는 반면에 아주 싸게 중간층이 없습니다. 최고 비싼 걸 찾는 손님이 있고, 가격 갈아물긴데 삼천 원짜리 없나 이런 손님 양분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게 팔면은 아 뭐 화면 보니까 사과도 뭐 흐릿하게 뭐 갈아먹는 거 가게 백일이고로 어 저희 전포동 매장 가시면은 사과 하나 육천 원 칠천 원 뭐 월등하게, 그래도 그 전포동 매장에 매장 정면에서 매장을 등을 지고 딱 보면 정면 좌측에 보면 과일 가게가 세 개가 보입니다. 곧 올여름 되면 두 개 문 닫습니다. 어, 제가 경쟁을 치열하게 해가지고 저 과일집은 지겨야지 이래 본 적이 없습니다. 저 지론이 뭐냐 하면은 그 사람들도 기본 팔고 나도 내 원하는 만큼 파는 게 그게 최고입니다. 경쟁을 하면은 서로 피를 보기 시작하면은 음 제가 뭐 여담이지만은 과일집 처음 할 때 음 삼천이백 세대 부산 사구 다대동 어 그 삼천이백 세대 상가에 제가 뭐 제일 먼저 과일집을 차리고 어 그 다음 잘 되는 거 보고 옆에 차렸죠. 돌 바나나 큰 거 지금 생각을 하면 한 손 팔천 원 하는 걸 천 원에 판 적도 있습니다. 경쟁이 심화돼 갖고 돌 바나나 스위티오를 그리고 경쟁에서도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제는 세월이 지나고 제가 예를 들어 누가 여 비서실장 가게 옆에 누가 과일집을 차린다. 사전에 내가 정보를 알았다면 그 사람 찾아갑니다. 나는 경쟁이 싫으니까 당신이 내 가게를 여기 권리금 얼마 주고 차릴라 했노? 그 가게, 그 가격에 내 걸 줄게. 담배포도 있고 다 있다. 이라고 많은 그런 조지 경쟁을 해서 상대를 뭐 엎어뜨려야지 이런 거는 없습니다. 어, 나름 저도 공격적이고 와일드하고 하지만은 어, 저는 자신합니다. 일반 작은 과일가게 하는 사람치고 어, 우리가 촌말로 눈깔이 돌았을 경우, 경쟁을 했을 경우 저는 손해 안 보고 상대를 압도를 합니다. 그거는 음, 올해 오십여덟 살이지만은 자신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든. 하지만은 경쟁을 오래 하게 되면 저 자신, 그 경쟁을 부추기는 그 사람의 영혼이, 멘탈이 어, 파괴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경쟁을 안 합니다. 그리고 어, 전포동 매장에 뺑도 저희 과일가게 오십, 사십 눈에 보이는 사십 미터 안에 과일가게가 비서실장 가게 포함해서 네 개 있습니다. 살아남는 거는 올 한 팔월 달쯤 되겠죠. 비서실장 가게밖에 없을 겁니다. 나는 상대를 쓰러뜨리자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손님들은 압니다. 그, 아, 저 집에 만 원 할 때, 어이, 비서실장 가게 구천 원 안에, 에이, 씨발, 뭐, 돈 천 원 차이인데 이 집에 싸지. 근데 저 집에 만 원 할 때 비서실장 가게 팔천 원이면, 어? 어, 오늘 이천 원, 아이고, 물건의 차이가 있겠죠. 어? 또 이천 원 차이. 어? 또 이천 원 차이. 아, 이 양반이 싸게 파는구나. 어, 그렇게 인지를 합니다. 매출도 꾸준합니다. 어, 지금 점장이 혼자 맡고 있는데, 부산 시내, 어, 뭐 일반 과일집 중에 마진율, 또 회전율, 또 이익률, 뭐 벌리는 거, 그래도 A급 클래스에 들고, 어, 주변에 과일집이 많아도 내가 낸다 합니다. 어, 서면 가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꾸준하게, 아, 뭐 전국에 하루에 사백, 오백 파는 가게도 많은데, 그거 뭐 백 몇십만 원 팔아갖고 유튜브 한다고 나불거리 샀고, 어, 저도 딸기 한 달에 천 원 뛰기 하고 천오백 원 뛰기 하면은, 요 오픈할 때 작년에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요 지금도 요즘 철도 어, 딸기 삼백 개, 사백 개는 기본 깔아놔고 장사했습니다. 사이머기, 사이머스기 철에 사오백 개는 깔아놔고 장사했고, 그래도 장사해보고, 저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이익률은 제가 이 동네 실정에 바로 부산 최고 최대의, 어, 도매 겸 소매 재래시장이 불과 오십 미터 안에 입구가 있습니다. 오십 미터 사이에. 그러면은 시장을 다 둘렀다 오거나 시장 생리를 다 압니다. 시장에 오천 원 파는데 내가 육천 원 판다라 해도 안 팔립니다. 근데 뭐 웬만한 부산 시내에서 마진율 랭킹 일 위입니다. 랭킹 일 위입니다. 백만 원 팔면은 하루에 백만 원 팔아도 대기업 부장, 과장 이상 수익을 냅니다. 쉘 흩어리 갖고 양마 많이 팔기라고 그런 것도 해봤고, 제가 유명한 노점 장사입니다. 지금은 안 하는데, 어, 산딸기 하루에 오백 개, 육백 개는 눈 감고 팝니다.
갈지 사장님 화이팅! 많이 파세요.
아, 그리고 저 수곡 딸기 있죠. 사오백 개는 그냥 저 쉽게 말해서 들어 누워 갖고 팔고 됐습니다. 노점에서 이백오십 팔면은 제가 하는 말 했죠. 어, 오늘 좀 됐나? 아이, 씨부리지 마라. 내가 오늘 막 일당도 못했다 이러더니 삼백, 사백 팔아야 아, 오늘 좀 일당 좀 했다 이래 하지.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뭐 그게 불과 뭐 이, 삼 년, 일, 이 년 전이죠. 아, 지금 몸이 좀 많이 안 좋아갖고 활동을 잘 안 합니다. 그래도 가게 오늘도 기본합니다. 어제도 기본했고 내실을 다져야지. 왜 요새 물건이 귀하지 않습니까? 귀하고 구하기 어렵고 딱 팔 만큼 까오가지고 솔직히 마진 사십 퍼센트 봅니다. 갈지 로스 감안해서 비서실장은 마진 사십 퍼센트 봅니다. 그러면은 막 한 달에 사천 팔아도 사사 뭐 대충 나오죠. 지금은 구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마서 물건이 흔할 때는 도매상에도 좀 처진다 아닙니까? 어이, 김씨, 박씨, 이씨 오늘 좀 싸게 해줄게. 하지만은 지금은 물건이 귀합니다. 귀하기 때문에 타이밍, 지난주에 실례로 말씀드릴게요. 수곡딸기 제일 큰 거 일 번 특자, 그 다음 이 번 상자. 상자가 거의 도매가 구천 원 갔습니다. 비서실장 지난주 목요일 상자 오천 원 구매했습니다. 가해공원 장터 구천 원 팔았고 가게에서 만 이천 원 팔았습니다. 그럼 마진율이 백십 퍼센트죠. 백이십 퍼센트 되죠. 그런, 근데 그 뒷날에 이번 담화가 구천 원 갔습니다. 놈들은 비 온다고 지난주 목요일인가 비 왔죠. 비 온다고 구매를 안 할 때, 아, 금요일 이빠이 팔고 냉장고 내놨다가 팔고 토요일 가야금 팔고 일요일 하면은 가게 팔고 하면 어느 정도 돌아가겠다. 그래서 타이밍 구천 원 사면은 마진이 없습니다. 억지로 팔아야 됩니다. 그럼 뭐 또 문제가 생기죠. 이런 타이밍 구매하고 하면은 물건은 없지만은 발품 팔고 새벽에 나가고 이 집에 없이고 저 집에 가보고, 어, 가지포도, 어, 블랙 사파이어 있죠. 보통 제 A급이 구만 이천 원까지 갔습니다. 발품을 팔아갖고 오늘 오만 오천 원 했어요. 어, 한 송이 만 원이다. 아홉 송이다.
구만 원, 어, 삼만 오천 원 남는 거라 한 박스 팔면. 그러면 처음부터 많이 가오는 게 아니고 한 세 박스만 구워가 아 팔아보고 반응이 좋네. 처음에는 만 원 팔다가 그 다음 송이가 좀 작은 거는 나중에 팔천 원, 칠천 원 팔아도 한 박스 삼만 원 떼기 하네. 다섯 박스 팔면은 십오만 원 남네. 이 한 종목에서 십오만 원. 아, 딸기는 이때는 좋은 거 좋은 거 갖고 제가 받고 조금 안 좋은 거는 싸게 갈아 먹는 거로 팔고, 이래갖고 하루 매출 맞추고 이익률 맞추고 남는 거 맞추면은 과일 장사, 저도 머리가 안 좋습니다. 뭐 배운 거는 별로 없고 머리 회전, 타이밍 구매, 놈들이 과일 장사 요새 과일이 비싸가 뭐, 어? 남는 게 없다더라. 천만의 말씀. 네.
이거 어떻게 하노?
그, 저도 두 개만 원.
큰 거는 두 개, 작은 거는?
싼 거는 세 개만 원. 그것도 싼 겁니다. 지금 오히려 과일집이 어, 하면은 분명히 됩니다. 비서실장 가게가 달세가 이백만 원입니다. 권리금 사천만 원 주고. 그리 해도 발품만 팔고 내가 새벽에 일어가고 내 자식을 먹여 살리고 내 직장 생활에 한매를 느끼는데 열심히 한다는 그것만 있으면 이게 성취감이 또 대단합니다. 오늘 내가 이런 컨셉을 잡아갖고 물건을 가왔는데 이게 다 팔렸다. 그 성취감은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피곤하지만은 그 성취감, 내 손에 물건, 물건값 빼고 남는 이익금을 딱 손에 쥐고 그 성취감을 더하면은 내일 새벽 네 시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뭐 이런저런 두서없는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제가 그 체력이 딸려갖고 이런 또 말을 한 이십 분 가까이 하면은 뭐 조금 어눌해집니다. 아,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 지금 오늘의 결론, 과일이 비싸죠. 과일 장사 힘들다 하죠. 이때 놈들이 힘들 때 진짜 주변에서 좀 과일 도매하시는 분이 도와주고 발품을 팔아갖고 새로운 구매처를 뚫고 새벽 일찍 일어나는 자신감, 부지런한 만 있으면 지금이 과일집을 할 수 있는 적기다. 최적기다. 최적기입니다. 과일집 괜찮습니다. 노력만 하면은 뭐 한 달에 오륙백만 원, 칠팔백만 원, 뭐 입지만 좋으면 한 달에 천만 원 법니다. 천만 원 그 별거 아닙니다. 하루에 삼십삼만 원만 남기면 한 달에 천만 원입니다. 이런 너스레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는 부산진구 서면문화로 오십팔 세 과일장사하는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